안녕하세요. 책멍써니예요. 오늘은 백 개의 달과 아기 공룡 책 읽어드릴게요. 글과 그림 이덕화님이 하셨고요. 출판사는 스콜라 출판사입니다. 오늘 이 책을 소개하는 이유는 책이 너무 예뻐요. 그리고 아이들이 좋아하는 공룡이라는 친구가 나오고 엄마 공룡, 아이 공룡 해서 이야기가 나온답니다. 옛날 옛날 하늘에 달이 백 개나 있을 때의 이야기란다. 백 개씩이나 달이 있다고 생각해 보세요. 엄청 근사하겠죠? 이 수많은 달들을 하나하나씩 이렇게 다 한꺼번에 보게 된다면 너무 멋질 것 같아요. 지금 하루에, 그러니까 한, 하늘에 떠있는 하나의 달 가지고도 멋지고 아름다운데 말이죠. 백 개씩이나 된다고 상상해 보세요. 그런데 이 공룡 친구가 엄마 공룡이 말렸는데도 먹는 욕심이 대단했나 봐요. 먹는 것을 아주 아주 좋아하는 아기 공룡이 살았다고 하네요. 엄청 이뻐요. 먹을 걸 좋아하니까. 그러다가 우와, 맛있겠다. 어느 날 아기 공룡이 이렇게 말했네요. 뭐가? 엄마 공룡이 물었지요. 저기 저기 노랗고 맛있게 생긴 거요. 아기 공룡은 하늘을 가리키면서 저거 먹, 달을 먹고 싶다고 한 거예요. 엄마 공룡은 아이고, 저건 먹는 게 아니야. 밤하늘을 밝게 비춰주는 달이란다. 달? 달 딱 하나만 먹어보고 싶다. 그날 밤 호기심 많은 아기 공룡은 엄마 몰래 빠져나와서 높은 바위에 올라 앙 먹어버렸어요. 사각사각 사각사각. 와, 엄청 맛있나 봐요. 한 입씩 한 입씩 베어물고 맛은 꿀처럼 달고 수박처럼 시원했대요. 우와, 맛있다, 맛있어. 어떻게 됐을까요? 그만 백 개의 달을 다 먹어버렸지 뭐예요. 그 다음 이야기는 한번 책을 가지고 확인해 보세요. 백 개의 달을 왕창 다 먹어버린 친구는 배가 어떻게 됐을까요? 우와, 백 개씩이나 먹으면 살 수 있을까요? <laughs> 숨도 못 쉴 정도로 아이고 힘들어하겠네요. 그런데 또 하나 문제가 있어요. 아기 공룡이 먹어버린 백 개의 달이 하나도 하늘에 떠있지 않으니까 어떻게 되겠어요? 너무너무나 깜깜했겠죠? 아이고 큰일이네요. 아기 공룡도 그렇고 하늘에 달이 하나도 없다는 것도 그렇고 이렇게 보면 멋진 상상을 할 수 있는 어, 기회가 될 것 같아요. 여러분도 상상해 보세요. 아기 공룡이 어떻게 하면 될까요? 그리고 어두컴컴한 하늘을 구할 수 있는 방법은 없을까요? 생각해 보세요. 오늘도 달빛이 아주 아름답습니다. 하나밖에 없는 달, 소중하게 생각해야 될 것 같아요. 사람들도 소중한 걸 늘 알고 있지만 어느 순간 까먹게 되더라고요. 그러다 그것을 잃어버리거나 잊혀지게 되면 그만큼 소중한 게 없다는 걸 깨닫게 된답니다. 여러분도 주변에서 흔히 볼 수 있는 거라도 없으면 안 되는 거 늘 소중하게 생각하기로 해요. 사랑합니다, 여러분. 저희 써니군도 소중합니다.